잘 파는 사람들 보면서 나랑 다를 게 없는데 왜 잘 팔리지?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나도 똑같이 경쟁사도 분석하고 좋은 건 취하고 벤치마킹도 다 했는데 나는 왜 안 될까? 아직 이 차이를 모르겠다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책 브랜드 설계자에서도 마케팅 불변의 법칙에서도 나오지만 우리가 쉽게 체화할 수 없었던 이 틈새 시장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틈새 시장 하면 어떤 생각을 하게 되나요? 블루오션? 미개척 시장? 아무도 없는 영역? 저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틈새 시장은 아예 없는 시장을 개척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면 도대체 과열되고 경쟁이 치열한 시장에서 틈새 시장이라는 게 있는 건가? 이 틈새 시장을 잘 공략해서 선점하고 자리 잡은 비즈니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틈새 시장에서 완전히 새로운 무언가를 보여주어야 할 것 같지만 완전 새로운 게 아닌 주류 문화의 키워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애플이 스마트폰으로 기존에 없었던 기술적 혁신을 일으킨 건 맞죠. 잘 들여다보면 애플은 기존 전화기와 아이팟 그리고 컴퓨터를 사용하고 있는 기존의 큰 주류 문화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주류 문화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또 다른 영상에서 다뤄볼게요. 그러면 이 뒤에 있을 주류 문화의 흐름을 타고 갈 수 있도록 하는 틈새 시장을 우리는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틈새 시장을 정하는 방법 첫 번째는 고객을 세분화하는 겁니다. 바로 미국의 좋은 사례를 예로 들어볼까요? 남성 뷰티 제품 브랜드입니다. 남성 뷰티 제품 하면 수백만 개의 화장품이 떠오르는데 이 브랜드는 그 중에서도 수염을 기르는 남성들을 위한 브랜드로 자리매김했어요. 수염과 관련된 유튜브, 블로그 콘텐츠에 브랜드를 잘 녹였죠. 한국에서도 아주 좋은 예시가 있죠. 바로 자청이 운영하는 이상한 마케팅입니다. 지금은 아주 건재한 마케팅 대행사, 마케팅 교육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초창기의 모습은 수많은 사업자들 중에서 변호사, 변리사, 의사와 같은 전문가를 위한 블로그 대행사의 모습이었어요. 두 번째는 카테고리 바꾸기입니다. 우리가 현재 있어야 할 것처럼 느꼈던 판을 아예 바꿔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작곡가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여러분이 만들 수 있는 작곡과 관련된 서비스는 무엇이 있을까요? 보통은 작곡이 필요한 곳에 직접 제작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전문가들을 위한 무엇을 생각하기가 쉽죠. 여기 일본의 사운드로라는 음악 에이아이 스타트업이 있습니다. 음악가가 아닌 사람들도 에이아이로 음악을 쉽게 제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서비스인데요.
이 비즈니스가 목표하는 시장은 작곡가와 음악인들이 아닌 영상 크리에이터, 마케터, 게임 개발자였습니다. 아예 시장의 카테고리, 판을 바꿔버린 것이죠. 세 번째는 판매 방식 바꾸기입니다. 우리가 경쟁사를 조사하면서 이들이 어떻게 지금 매출을 내고 있는지 마케팅 전략을 알아보게 되고 그 방식을 따라가게 되는 것이 일반적이죠. 여러분이라면 동화책을 어떻게 파시겠어요? 디지털 시대니까 전자책으로 판매해야 될까요? 아니면 구독 서비스를 도입해봐야 할까요? 이런 고민을 하기에 앞서서 스토리베리즈라는 비즈니스가 판매 방식을 바꾸는 힌트가 되어주지 않을까 합니다. 이 브랜드는 이천십오 년에 처음부터 어린이들을 위한 무료 온라인 대도서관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했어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판매 방식을 바꿔버린 거예요. 이야기, 동화, 만화, 시와 같은 콘텐츠를 무료로 제공하고 신규 회원을 급속도로 확장시킨 것이죠. 이제 여기서 아니 이렇게 무료로 줘버리면 돈은 언제 벌어? 하실 수 있는데요. 바로 광고비와 프리미엄 콘텐츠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실물 상품도 판매하고 있고요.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래서 지금은 일억 오천만 명의 회원을 모았다고 합니다. 엄청나죠? 틈새 시장이라는 것도 결국에는 사람의 인식이 중요하더라고요. 우리가 실제로 데이터상으로 확인하고 틈새 시장을 선점했다고 하더라도 다른 기업이 순식간에 나의 시장을 독점하고는 그게 사람들에게 최초이며 혁신으로 인식되는 씁쓸한 상황이죠. 이런 일은 결코 드문 일이 아닐 겁니다. 이런 일이 우리에게는 생기지 말란 법이 있을까요? 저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그런 일을 겪지 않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그런 일을 몇 차례 겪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고유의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야 하고 그걸 나의 잠재 고객에게 알려야죠. 앞서 판매 방식을 바꿔 이뤄낸 성과 사례로 나왔던 스토리베리즈가 무료로 양질의 컨텐츠를 제공해서 일억 명이 넘는 잠재 고객을 확보한 것처럼요. 스토리베리즈가 내고 있는 고유의 목소리, 미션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사업에서 이렇게 나만의 목소리를 찾고 잠재 고객을 어떻게, 왜 확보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마케팅 전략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아래 고정 댓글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아마 저의 이야기에 좀 더 귀를 기울여 주실 수 있는 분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더 솔직한 이야기를 말씀드릴게요. 저도 퍼널 마케터로 마케팅 업계에 들어온 지 어느덧 육 년 차가 되었습니다. 여러 브랜드의 크고 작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팀원으로서 상품 하나로 연매출 백억이 넘는 경험도 해봤지만 그렇다고 모든 프로젝트가 성공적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크고 작은 실패의 과정은 겪을 때마다 적응이 안 되죠. 물론 성공 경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실패했던 프로젝트 중에서 이 틈새 시장의 관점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모두에게 혹은 모든 것이 좋다고 했다가 모두가 못 알아보는 현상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게 말로는 되게 쉬운 것 같은데 막상 내가 내 비즈니스에 적용을 하려고 보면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내 건 다 좋은 것 같은데 왜 자꾸 작게 뾰족하게 하라는 거야? 어쩌면 지금도 스스로와 이렇게 타협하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를 포함한 저의 클라이언트들이 대부분이 그랬으니까요. 제 상품 서비스를 너무 애정한 나머지 놓기가 정말 힘이 들었던 거죠. 지금부터는 저와 함께 그 보이지 않는 허물을 벗어버리는 건 어떨까요? 제 상품 서비스에 대한 완벽을 내려놓지 못하면 허물을 벗지 못해서 더 큰 성장이 어려워질 수 있어요. 크고 작은 실패 과정과 성과를 경험하면서 함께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아직 작은 채널이라 그냥 지나치면 다시 만나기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그럼 저는 또 본질적이고 실용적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